<coughs> 네, 안녕하세요. 초코칩 쿠키 만들기 2편에서 보시면 2편에서 만납니다. 이번엔 손을 깨끗하게 씻고 했습니다. 만들다가 말았잖아요. 네, 여기 보시면 컵도 이제 깨끗하게 씻었고요. 이렇게 이게요, 반죽으로 가루콩 만들기 위해서 만든 거예요. 클레이보다요 더 말랑말랑하고 더 좋아서 다음에는 떡볶이가 있지만 다음에는 떡볶이를 만들도록 할게요. 치즈 떡볶이? 그런 걸 만들어 볼 거예요. 이제는 이렇게 쓰면 칼로 자를 건데요. 이렇게 반으로 나눴어요. 동그라미를 두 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너무 말랑말랑해서 동그라미가 잘 안 이루어져요. 일단은 동그라미 하나 완성을 했고요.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되었어요. 그리고 약간 좀 부풀게 약간 눌러주시면 돼요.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양옆 사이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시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약간 좀 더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요. 이런 모양. 이런 모양이 나고 나서요. 약간 쿠키 모양 같은 걸 좀 내줄 건데 이렇게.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를 해가지고요. 한 개는 동그라미 좀 통통한 거, 한 개는 좀 납작한 거, 두 개를 나누었는데요. 보자.
이게 클레이로 만든 게 아니라 반죽, 가루쿡 따라잡기예요. 그리고 약간 구멍을 좀 내주세요. 머리를 좀 넣을 건데 바로 이거예요. 이거는 이거예요, 이거. 고드름 같이 생겼는데 이게 뭐냐면요. 그건데 우리 초 아시죠? 초에 들어가 있는 건데 제가 빼냈습니다. 그게 이뻐가지고요. 제가 하나 떨어뜨리고 했습니다. 아이고. 아이고, 떨어졌다. 이렇게 쿠키에 박았어요. 보시면 이렇게. 그리고 여기에도요, 박아줄 건데 너무 많이 박으면 박은 표시가 많이 나서 안 이쁘거든요. 두세 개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. 문 닫아주시고. 오늘은요, 초코칩, 아이고, 떨어졌네. 오늘은 그 초코칩 쿠키를 한번 제가 만들어 봤었어요. 반죽하고 물을 조금 넣어가지고 섞어가지고 하시면은 좋은데, 저는 제가 만들 때는 준비물이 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시면 이거는 초에 그거를 떼가지고 하면 되니까. 그래서, 아이고 죄송합니다. 그래서 저는 초코칩 쿠키를 완성을 했습니다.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 초코 쿠키였습니다.